안녕하세요. 돈방석티비의 박영석 작가입니다. 한 주간 잘 보내셨죠? 저 또한 여러분 덕분으로 한 주간 잘 보냈습니다. 오늘도 미래 리더십 이십일 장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성경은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 말씀으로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기 위해서는 먼저 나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내가 높아져 있다고 생각되어질 때면 예수님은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겸손을 멀리하고 교만함의 시작일 것이며 패망으로 가는 변곡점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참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 자신을 완전히 내려놓고 지극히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함에서 시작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둘째, 명심보감은 공자편으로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부모가 살아계실 때는 멀리 나가 놀지 말 것이며 나가 있을 때에는 반드시 있는 것을 알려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부모님이 연로하시거나 또 병원에 계신 부모님을 모시고 있는 자녀들은 누구나 공통적으로 느끼고 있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하루도 마음 편한 부분이 없으며 아울러 어떻게 해드릴 수 없는 안타까움에 대단히 무기력함을 느낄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자도 말했듯이 현실을 받아들이면서 부모님 살아생전이라도 멀리 출타할 것을 지향하고 항상 지근거리에 있는 것 또한 효도의 지름길임을 강조한 대목이기도 합니다. 셋째, 리더에 대하여는 약점의 강점화라는 주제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전거포 점원으로 시작하여 세계적 기업 마쓰시타를 창업한 일본의 마쓰시타 고노스케 회장은 오백칠십 개 계열사와 십삼만 명의 직원이 근무한 그룹을 맨손으로 일궈낸 인물입니다. 우리에게는 전자제품 브랜드인 내셔널과 파나소닉으로 유명한 기업이기도 합니다.
일본에서는 경영의 신이라 부를 정도로 그의 경영 능력을 높이 평가하는데, 아이러니하게도 그에게는 약점이 많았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즉, 그의 가난함은 평생을 부지런하게 만들었고, 허약한 체질은 건강의 중요성을 깨달아 몸관리를 잘한 덕에 구십육 세까지 장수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학력이 전무하여 아무것도 배우지 못한 젊은 날의 서러움은 누구로부터라도 배우려는 강한 탐구정신으로 발전하여 창업의 원동력이 되었다고 후일 그는 회고하였습니다. 이렇듯 호모사피엔스인 우리 인간은 생존을 위해 본능적으로 주어진 환경에 적응하는 탁월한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타고난 약점은 더 이상의 약점이 아니며 극복만 잘 할 수 있다면 자신의 삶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강한 밑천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마쓰시타는 우리에게 이러한 사실을 명백하게 증명해 주었던 인물이기도 한 것입니다. 이상으로 이십일 장을 마치고 다음 주에는 미래 리더십 이십이 장을 가지고 여러분을 반갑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